여기 레드향입니다. 농장 소개 한번 해봐봐.
천혜향입니다. 천혜향.
이거 천혜향.
네.
아, 천혜향. 가장 레드향도 다 이런 식으로 가.
천혜향. 예.
이렇게 천혜향인데 이거는 원목이고 저거는 이제 고접 붙인 거 아니라.
네. 네.
한번 소개를 해봐봐.
소개를 어떤 식으로 해요?
농장 소개.
아, 저희는 저 하레리고 저 천혜향이랑 레드향 같은 하우스에서 1200평 정도 하고.
몇 평? 야, 이거 하우스 전체 1200평.
네네.
그러면 그 천혜향 몇 평이라?
한 800평 정도.
800평, 나머지 600평이, 400평이 레드향이구나.
레드향. 네네.
그냥 천혜향은 열과가 안 되니까 큰 문제였는데 400평이 문제다 이거지.
네. 네. 네네.
그냥 400평만 잘 떼면 돈 될까?
네네. 위에 심었는데 거기는 다
문제점은 뭐라? 문제점은
이게 천혜향은 고접이 수세가 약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파리가 작아요. 이파리가. 바이러스인지 안쪽에 보면
어느 게? 아, 그거는 옆지 열어버렸지.
예, 옆질 항상 열어봐요.
옆지 다 돼야 돼.
아, 온도에 민감해서.
민감은 이거는 더워갈수록 이파리가 가운데 갈수록 크고 옆에 이 하우스도 보면 제일 가해 것이 제일 작아.
아,
돌아가면.
예.
그냥 이거는 하우스 멋대로 지었어. 옆에 보온을 지은 거지.
예, 아,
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은
나만 잡아.
더워그네 이제 못 다닐 정도 되기 전에 열어보는 거라.
예.
그냥 이거 막 덥게, 여기는 그 하우스는 막 덥게 해야 되는데 나무가 저기 뭐냐, 나무가 나무 걱정, 사람이 나무 걱정하는 거 있거든. 나무가 사람을 보호를 해주는데 나 더위를 옛날 그 마을 정자 뭐냐 그 정자 수에 그 그늘에서 노는 것처럼 아무리 이야기도 안 들어. 그래서 이제는 아니 낮에가 이제 서울도 소식도 가버리면 그 사람이 어떤 거라 살 거라 이제.
네.
나무는 걱정하지 마라. 사람이 문제지.
네. 네.
그게 판단은 모든 게 사람들이 하는 거지 나무가 하는 건 아니다고. 그러니까 내가 이 나무를 이렇게 키울겠다 아니고 나무가 이 한라봉이면 한라봉, 천혜향이 천혜향, 내대향이면 내대향의 마음을 내가 알아 그네 이렇게 해주는 거라. 애기가 왜 우는지를 찾아야 되거든.
네.
말하면은 여기 아프다 가려워 뭐 배고파 하는데 딱 보면은 아, 이 정도가 하면은 아, 이렇게 하면 이 모든 걸 이렇게 한번 가봐봐. 이렇게 하자면 나무가 누우려고 하면은 간벌 해야 되거든.
네.
오다 보니까 나무가 서 있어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오늘 원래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상태대로 더 늘어지게끔 만들어.
네.
예?
네.
매달지 마랑, 예?
네.
매달지 마라. 더 늘어지게끔 만들랑. 이런 가지가 이렇게 타작 이제 눌 정도로. 예?
네.
이것도 더 무거워져 늘 정도로 해가면 이 가운데가 벌어질 거 아니라. 그때 밴드끈으로 해 그네 이런 식으로 밴드끈으로 형 장대다 와이어다 해 그네 이 가지만 묶어.
네.
가지가.